오늘 날씨만큼이나 잘 익었죠. 어, 오늘은 완전 한여름인데요. 이제는 더울 날만 남은 것 같아요. 더울 날만 남아서 봄의 기운이 약간 섭섭하죠. 그래도 요 아이들은 신났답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방울복랑금 중에서 이렇게 빨갛게 유난히 잘 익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해멀쭉한 아이들보다는, 그죠? 해벌쭉한 아이들보다는 이렇게 상큼하게 달콤하게 익은 아이들이 멋쟁이랍니다. 올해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인데 굉장히 뿌리 내림을 잘 해주었답니다. 이렇게 뿌리 내림을 잘 해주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 방울복랑도 심술이 강해서 살짝 과습이다 하면 그냥 와르르 무너지고 말거든요. 잎장이 와르르 무너지죠. 방울복랑 금을 키우다가 잎장이 와르르 무너지는 아이들은 뭐 거의 백 퍼센트 화분 과습에 뿌리가 녹아서 요 잎장들을 와르르 떨궈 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 뭐 바로 뽑아서 말리면 된다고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요 잎장들이 와르르 떨어지면 벌써 뿌리도 다 마르고 줄기도 무름이 와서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요 방울복랑 금들은 화분이 가습되도록 키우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답니다. 항상 말려 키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에 짱이죠. 자구들도 엄청 잘 달아주는데 더운 날씨에 화분 과습이면은 이파리를 <laughs> 와르르 떨구고 만답니다. 요 아이들이 방울복랑 금이고요. 그죠? 요 아이들이 원종 복랑금이거든요. 잎장이 틀리죠, 확실히. 잎장이 이렇게 길쭉한 아이들은 복랑, 그죠? 원종 복랑금. 이렇게 잎장이 오동통한 아이들이 방울복랑금이랍니다. 오늘은 요 아이가 귀, 뭐 주인공은 아니고요. 이렇게 그냥 더운 날씨에 나도 깔맞춤이 대단스하다고 보여주는 아이가, 요 아이가 파, 포천바위솔 파종에서 얻은 아이들이거든요. 이제 이 년 차죠. 요 아이들이 이 년 차 되는 아이들이랍니다. 뭐 방울복랑금만 상큼한 게 아니죠. 요 포천바위솔 얼라들도 엄청나게 상큼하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거든요. 요 아이들도 저희 동네에 있는 아이랍니다. 한탄강 뭐 좀바위솔 이렇게 되는 아이거든요.
굉장히 올망졸망하죠. 이렇게 얼라가 얼굴이 쬐만한 아이가 좀바위솔이거든요. 좀자를 왜 붙였을까요? <laughs> 얼굴이 좀스러워서 <laughs> 좀바위솔을 붙였을까요? 이렇게 바위솔류 중에서, 바위솔류 뿐만이 아니라 식물들 중에서 좀자가 붙은 아이들은 입장이 작거나 얼굴이 작다는 의미로 부여해서 붙이는 거거든요. 바위솔류 중에서 얼굴이 잼딱해서 좀스러워서 붙인 아이가 요 좀바위솔이랍니다. 요 한탄강 좀바위솔은 요 아이들도 얼굴이 큰 거예요. 얼굴이 굉장히 크고 요, 요 정도의 얼굴로 자라야 되거든요. 이렇게 얼굴이 쬐만한 아이가 좀바위솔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선녀호수 다이모스입니다. 어우, 징글징글할 정도로 날씨가 이글거리는데요. 날씨가 이글거리면 더 예뻐지는 아이들이 있죠. 노지에 내두어도 되는 아이들이 햇빛에 아주 딸딸 구워져서 얼굴들이 짱이랍니다. 멋쟁이 얼굴 중에서 오늘은 좀바위솔이요. 좀바위솔은 좀자가 원래 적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바위솔류 앞에 좀자가 붙은 아이들은 쬐만한 아이들이랍니다. 쬐만해서 개성이 강한 얼굴인데, 특히 저희 동네에 있는 요 한탄강 현무암에 붙어서 자생하는 아이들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바위솔 중에서 포천 바위솔, 좀바위솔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뭐 좀바위솔은 뭐 한탄강 좀바위솔 이렇게 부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을 분해서 키우는 아이들은 얼굴이 되게 길쭉해지잖아요. 근데 자연적인 아주 자연의 상태에서 멋쟁이 얼굴을 보고 싶다 하시면 좀 파종을 하셔서 실생으로 키우시면 그래도 얼굴이 아주 잼닥한 아주 조그만 아이들을 얻을 수 있어서 가끔 뭐 기분 내기 위해서 저는 한 번씩을 파종을 해보는데, 요 파종을 한 아이가, 요 재작년에 파종한 아이가 얼굴이 예뻐서 오늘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햇빛에 달달 구웠더니 엄청 예쁘죠? 요 아이들이 우리 동네 멋쟁이 바위솔이랍니다. 바위솔인데 저희 동네는 요 한탄강 현무암에 이렇게 자, 자생하는 바위솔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요쪽이 좀바위솔, 요쪽이 한탄강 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한탄강의 멋쟁이라서 노지에서 아주 햇빛에 잘 구워지면 엄청 예쁘거든요. 근데 오늘은 요 멋쟁이 한탄강 바위솔, 포천 바위솔보다는 요 좀바위솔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요 포천 좀, 요 한탄강 좀바위솔은 아주 얼굴이 굉장히 잼닥한데 예쁘거든요. 예뻐서 키우면 또 나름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근데 실생으로 파종하면 이렇게 예쁜 아이를 얻을 수 있거든요. 시중에서는 분작업해서 내는 아이들의 얼굴이 요렇잖아요. 요 아이들은 대개 분해서 요 포기 나누기를 해서 심으면 이런 얼굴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 좀바위솔의 특성상 잎장이 짧기는 한데 좀 뭐 인위적으로 키워서 얼굴이 좀 큼닥해졌다 그럴까요? 이렇게 좀바위솔의 특징을 나타내고는 있어도 요 실생으로 키운 아이들하고는 얼굴이 많이 다르답니다. 뭐 다름이 있는 거죠. 엄청 이쁘죠? 요 아이는 분해서 키운 좀바위솔이고요. 요 아이는 실생으로 얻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이뻐요. 포천바위솔은 요 자구들을 안 달아주잖아요. 그죠? 요 자구들을 안 달아주는데 좀바위솔은 이렇게 자구들을 달아준답니다. 그래서 좀 다르거든요. 다름이 있거든요. 포천바위솔은 자구를 안 달아주거든요. 오로지 올리 <laughs> 얼굴 하나짜리로 자란답니다. 근데 좀바위솔은 자라면서 이렇게 자구들을 달아주거든요. 요 자구들을 띄어서 포기 나누기를 하시면 돼요. 예, 극단적으로 요 좀바위솔이거든요. 좀바위솔 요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해서 이렇게 다른 개체로 만들어서 심으면 번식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 내림을 하면은 좀바위솔 한 개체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 포천 좀바위솔은, 한탄강 좀바위솔은요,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하셔도 되고요. 자연에 가까운 좀바위솔을 얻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파종하시면 멋쟁이 얼굴을 얻을 수 있거든요. 예, 저는 뭐 요 한탄강에서 현무암에서 실질적으로 요 좀바위솔을 뭐 찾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알진 못하는데, 요러한 얼굴보다도 더 쪼만한 얼굴로 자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 쬐만한 얼굴, 자연 상태에 거의 뭐 비스무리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파종을 해서 얼라를 키워보는 것도 재미랍니다. 굉장히 잘 올라와요. 굉장히 잘 올라오고요. 요 바위솔류들의 특징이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좀바위솔도 마찬가지고 포천바위솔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워낙 발화는 잘 되거든요. 이렇게 버-, 번식력은 엄청 좋아서 발화는 잘 된답니다. 근데 발화가 잘 되는 만큼 어렸을 때 관리를 잘못해주면 녹아내리거든요. 거의 뭐 이 한 판을 다 그냥 가볍게 <laughs> 순삭으로 녹아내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째만 위로 올라왔을 때 수분 관리를 잘 해주셔야, 얼굴을 안 보여주네요. 네, 보여준 건가요? 이렇게 째만 했을 때 수분 관리를 잘 해주시면 엄청 뭐 번식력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예쁘게 자, 잘 키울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화분에 가득 채우면 굉장히 예쁘겠죠, 그죠? 요런 아이들 이렇게 해서 무대기로 도로 위에 심어도 되고요. 특히 현무암 위에다 심으면 이쁘기는 하거든요. 현무암 위에다 심어도 되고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개체 독립시켜서 분작업해서 키워도 예쁘답니다. 요런 아이들 뽑아서요, 이렇게 분에다 옮겨 심으면 금방 또 자라거든요. 이렇게 분작업해서 뿌리 내리기를 해서 개체를 따로 만들어도 요 아이들이 자구도를 이렇게 달아주기 때문에 금방 요 화분 한가득 채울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분작업 하시면은 예쁜 좀바위솔을 듬뿍 얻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해서 이렇게 꽂아도 되시고요. 이쪽은 실생으로 키워서 분작업을 한 아이고요. 이쪽은 포기 나누기를 해서 심은 아이거든요. 뭐 자라면서는 거의 비슷한데 요 씨앗으로 실생으로 키운 아이들이 처음 뭐 자연 상태대로 얼굴이 이렇게 키, 키 낮춤을 아주 작게 해서 낮춰서 키울 수 있어서 보기는 훨씬 예쁘답니다. 이렇게 키가 엄청 채가 짧죠? 키가 작아요. 작아서 좀바위솔의 맛을 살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실생으로 키우는 것도 좀바위솔의 맛을 살릴 수 있거든요. 당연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하는 게 쉽죠. 쉬운 거는 쉬운 거는 요 포기 나누기가 쉬운데, 이렇게 실생으로 씨앗을 틔워서 키우는 것도 재미니까 한번 요 좀바위솔이요, 씨앗을 채종을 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뿌려 보시면 아주 어마무시한 밭대기를 만들 수 있답니다. 요게 삼 년째 되는 거거든요. 작년, 재작년에 파종을 해서 얻은 아이들이래 삼 년차 됐는데 이렇게 예쁘니까 한번 밭대기에 한번 야생 바위솔 밭대기에 한번 도전해 보셔요. 이렇게 모종판에서 샬랄라하게 자라는 아이들이요. 이런 아이들을 한번 분으로 옮기면 엄청 잘 자라주거든요.
좀바위솔이랍니다. 확실히 요즘 두 아이 다 노지에 있던 아이들이거든요. 햇빛에 아주 달달 구워져서 상큼 발랄한데 이렇게 분으로 옮기면 훨씬 자람이 빨라서 뭉태기로 <laughs> 어울려 있는 아이들이 이쁘기는 한데, 이런 아이들은 서로 치이지나요. 치여서 못 자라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분작을 해주는 것도 예쁜 다육이를 얻기 위한 한 방법이거든요. 아, 요즘 더위에 쉽지만은 않죠. 제일 하기 싫은 작업이 요 작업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딱지딱지 꼬물꼬물 있는 아이들을 분으로 옮기려고 그러면 다육이 모습 속이 터진답니다. 그래도 예쁜 아이들이 분해서 잘 자라는 걸 보면 기특하기도 하죠. 아, 이런 놈들은 아주 그냥 상큼 발랄해요. 잘 익었죠. 이렇게 잘만 자라주면 좋은데요, 그죠? 잎장을 와르르 떨구는 통에 가끔은 가슴을 아리게 하는 방울복랑금이랍니다. 절대로 화분이 과습이면 안 된답니다. 잎장 떨어지고 난 후에 잎장 떨어졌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미 늦었답니다. <laughs> 잎장을 떨구기 이전에 화분을 말려서 단디 키우셔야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얻을 수 있고요. 이렇게 자구들도 듬뿍 잘 달아주기 때문에 내년에는 아마 더 멋진 아이들을 얻을 수 있거든요. 샬랄라한 모습의 방울복랑금이랍니다.